다이소 인기 콜라겐 스틱이 이십 포에 오천 원? 다이소 가서 확인했더니 진짜네요. 인기템이라 떨어지기 전에 진짜 득템해야 해요. 마데카로 쌓아온 뷰티 노하우로 동국제약 건식사업부가 다이소 신상을 출시했다. 동국제약 건식사업부의 마데카 저분자 콜라겐 C는 삼백 Da 피쉬 콜라겐이 함유된 다이소 이너뷰티템이니까요. 저분자 fish collagen 펩타이드, 엘라스틴 가수분해물, 영국산 비타민C와 동국제약 건식사업부의 센텔라인 병풀 추출물이 한 포당 백 밀리그램 함유까지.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마데카 동국제약의 피부과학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이너뷰티 브랜드예요. Snow melting 기법으로 분말이 사르르 녹아요. 봉숭아 맛 분말 스틱으로 하루 한 포, 셀프 케어는 이거 하나로 끝!